음, 응애. 응애, 나 애기 유하 그림 못 그려. 응애. 응애. 응애! 응애! 그리고 뒤에 따로 붙어줘야 돼, 빨리. 제발. 집중해서. 나이스!
나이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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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, 가야 돼. 바로 맞음, 여기 봐줌, 여기, 여기 봐줌.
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바로 바로 못 컸어, 못 컸어. 아, 끝났다.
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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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 와.
나이스.
임로란타다. 그래, 지렸다, 그냥. 들어가자.
아,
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한 달을 먹었는데 링티 노예가 됐어. 링티 없이는 살 수 없는 개새끼. <laughs> 아니 <laughs> 나만 아니 나만 당할 수 없죠 보고 진짜 개빡쳤네. 아니 씨발. <laughs>
처치했습니다.
야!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유댕아, 유댕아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. <laughs> 이런 씨 개 강도 설 설렁설렁 이벤트 하러 왔는데 유 유한님 사람을 빡치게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거든요. 하 하나는 말을 하다 마는 거. 강도야 이 쌍놈 새.
아, 하필 에미산에 헤드 뜨는데?
그러면 방법이 있어.
어? 이, 이거 맞아요?
이어폰 빼.
이- 이거 맞아요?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어, 이거, 이거 맞는 건가?
이?
뭐, 뭐, 무슨 소리고?
와! 와! 아!
이거 이제 커지는 법 없네?
아!
이렇게 화가 많이 나셨습니까?
어? 뭐지 방금?
이거 포로 터뜨려야 되는데.
방금 뭐가 반짝해.
유아는 귀엽다. 유아는 귀여워. 유아는 너무 귀여워.
모데이스.
계세요? 계시네? 아우, 난 죽었어.
람마스 잡았다.
난 죽어서 나옵니다.
람머스가 안 돼.
피는 깎아놨어요. 어이구, 유감. 어, 불주궁이. 오, 이걸 살려? 어, 이제, 어?
아 씨발년아!
실수했다.
아니.
실수했다.
아, 아, 네?
<laughs>